이번 타임은 Q&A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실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는 Q&A.
Q&A도 그렇고 앞으로의 일정에 대한
좀 수정과 저희의 수정된 버킷리스트와 실패한 이유 그리고 기타 등등 쪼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쭉 오는 시간. 너 하나 받고 나 하나 받고 이렇게 할까?
오케이. 어디 한번 주고받아보죠.
그래, 한번 해보지.
배틀.
<laughs>
<laughs> 비트. 자, 해주세요.
비트 주세요. <laughs> 그 불장난 안무 마스터하기에 대한 안무를 마스터하는 거를 그중 하나였었잖아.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할 예정인지.
앞으로 어떻게 할 예정인지. 그거는 그러니까 불장난이거나 아니면 또 다른 거거나인데 뭐 하나는 완성해놓는 게 우리 언니 나랑 뭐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발표해야 할래? <laughs>
<laughs> 하기 말고해.
그러면 일단 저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뭐 나머지 다 성공을 했지만 패키지 여행으로 끝난 다음에 이렇게 영상을 안 찍어오면 어떡합니까?
그 당시 찍을 만한 정신 상태가 아니었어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 넘어가고.
왜 풀바를 가지 않겠다는 거죠? 나는 그거에 대한 그거에 숨은 뜻이 있다고 숨은 뜻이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숨은 뜻?
과거 영상 한번 보시고 풀바를 가기 위해선 살을 빼야 한다는.
숨은 뜻이 있었어? <laughs> 아니 전혀 숨은 뜻이 아니잖아. <laughs> 아니 전혀 숨은 뜻이 아니잖아. 나를 봐. 자, 이제 다시 슬픈 영상을 틀어야 되겠다.
어때? Whatever.
이제 슬픈 노래가 흘러나올 거고 이제 난 거기다 맞춰서 눈물을.
뭐 어때? 뭐 살이 찌든 빠지든 가면 가는 거니까.
뭔가 몸매 좋은 사람이 많은데 그리고 별로인 사람도 많고 그리고 그냥 그런 사람도 많은데 굳이 거길 가서 내가 즐기기에는 내가 너무 나를 신경 쓸 것 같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요. 다음으로 넘어가죠.
그래요.
다이어리는 어쩌다가 이렇게 실패하게 됐나요? 왜 5개월이나 쉬었는가?
정말 그냥 뭔가 새 직장에 그러니까 뭔가 익숙해지는 과정에서 막 내가 할 일도 너무 많았고 귀찮았어. 혼자서 여행 왜 못하는 걸까요?
외롭더라고요.
왜 뭐 어때? 나도 혼자서 여행 갔다 오고 그런데 이게 달라.
다르지, 다른데 내가 혼자서 밥을 먹거나 혼자서 영화를 보는 건 괜찮은데 혼자서 여행은 한 번도 안 가봐서 내가 이거를 버킷리스트에 올려놓은 건데 그러니까 그 혼자서 여행이라는 게 내 입장에선 1박 이상을 말하는 거거든요.
뭐 나이아가라를 갈 수도 있는 거고.
혼자서?
응. 아니면 나처럼 정말 몬트리올을 갈 수도 있는 거고.
실력으로 쥐면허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아니, 실력과 상관없습니다.
줍니다.
<laughs> 실력과 상관없이 저는 한국 면허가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주는 거지.
<laughs> 그 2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신의 한 수 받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죽지 않을 정도로 놀겠습니다.
<laughs> TIFF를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어떻게 즐길 건지, 그리고 인증샷은 어떤 사람과 찍고 싶은지, 그리고 가능하면, 아니 그건 나도 알겠는데, 가능하면 어떤 사람이 왔으면 좋겠는지.
남자. 아, TIFF를 우선은 이번 TIFF에서는 혼자 보든 뭐 누구랑 같이 보든 적어도 두 개 영화는 꼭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뭔가 영화제라고 하면서 나는 한 번도 영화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엔 영화를 꼭 볼 거고, 나는 남자 배우가 왔으면 좋겠어. 국적 불문, 잘생기면 돼.
뭐 누구 좀 약간 specific하게 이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 있어?
응. 창호. <laughs> 아니 나는 베니도 좋았고 외국 배우 중에서도 많이 좋아하는 배우들이
그래, 절대 베니가 잘생겨서 좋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
<laughs> 반박할 수 없었어. 그중에 한 편 나와 함께 보러 가주지 않으려?
그러죠. 이거 할 수 있어? <laughs> 통했어. <laughs> 오케이. 그거 말고 뭐 질문해줬으면 하는 거 있어?
아니, 아니, 없어. 불곰의 버킷리스트에 몇 가지가 더 추가가 됐어요. 지금 이번에 실패한 것도 많고,
시당초 몇 개 없었으니까.
몇 개 더 추가를 했죠.
21번이 되는 아이가 호화로운 생일을 보내는 것이에요.
호화로운 생일. 어? 너 생일이랑 내 생일 합해가지고 우리 거기 갈래? 호텔 잡을까?
클럽에? 아, 클럽 가자는 거 아니었어?
호텔 잡고 클럽을 가는 거지. 호화롭게 호텔을 잡는 거야.
호텔 지하에 클럽이 있는 데는 어때?
아, 좋다. 나이아가라 갈래?
오케이. 그 다음에 22번은 또다시 취직 얘기가 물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만족은, 아니, 만족이라기보다는.
뭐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 만족을 안 하는 것도 아니지만 만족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러니까 진짜 100% 내가 원해서 다니는 건 맞는데 원하는 직종이 아니에요.
응. 음흠.
그 회사는 원하는 게 맞지만 원하는 직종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그 회사 내에서 다른 직장을 구한다던가 아니면 아예 다른 직장을 구한다던가.
음흠.
근데 일단 지금은 또다시 취직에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 레주메를 다시 적기 시작했고 8월에 들어가면 바로 이제 넘기려고요. 지금은 첨삭 받고 있어요.
그리고 23번은 합동 크리스마스 파티.
괜찮은 계획인 것 같아서
크리스마스 겸 망년회 겸 바이바이 2017 약간 이런 송년회 망년회 메리 크리스마스를 다 합친 큰 파티를 계획하고 있고요. 일단 이곳에 대해서 그럴듯한 아이디어가 있나요?
제가 냈던 아이디어는 정말로 그냥 딱 여기식으로 우리가 큰 파티룸을 빌려가지고 거기 이렇게 우선 기본적인 베이스는 우리 4명. 그 4명의 인맥들을 다 데려오는 거죠.
불곰, 백곰, 레서 판다, 판다.
그 4명을 해가지고 타고서 다 부르는 거지, 다 이렇게.
얼마만큼 부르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도 인맥이 좁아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인.
20명은 될까?
하지만 응?
20명은 될까?
일단 15명이 넘으면 우린 카드를 싸야 해요. 좋은 생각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어떻게 돈을 나눠야 되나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왜냐면 우리끼리 노는 거는 많이 해봤는데 우리끼리 즐겁게 노는 것만 하면 되면 딱히 플랜 같은 게 필요 없잖아요. 하지만 나는 모르는 사람이고 하지만 인맥이 되는 사람이라면 뭐든 준비는 해야 되니까.
그치, 우리 그냥.
아, 이쪽은 누구야.
맞죠,
그 결국 끝은 <laughs> 한국 술, 한국의 술의 문화가 되어 하나가 되어.
밑에다가 도자 같은 거 깔아놓고 항상.
4번 도시락 챌린지입니다. 혹시 제 Instagram을 팔로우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최근에 계속 도시락을 싸고 있어요.
매번 보고 있지.
내가 먹을 건 아니긴 해. 내가 먹기도 해요. 어쨌든 도시락 챌린지. 뭐랄까 좀 더 예쁘고 좀 더 효율적인 하지만 좀 더 맛있는 그런 도시락을 싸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재밌게 라기보다 이왕이면 이렇게 오래 계속 하자라는 뜻으로 하나 추가해봤습니다.
웃어야 재밌을 거. 항상 우리만 재밌더라.
그러게 항상 우리만 재밌지. 동영상 찍어서 다 하고 나오면 별로 재미가 없어. 끝날 때까지 얘기나 좀 해보죠.
그럽시다. 타오바오에서 뭘 주문할까, 나는? 나는 우선은 타오바오에서
필요한 거 있어? 언니 만약에 부른다면 누구 부를 거야?
우선은 나 같이 일했던 언니랑
아, 그분?
저기 그 소니에서 일할 때 고분.
다른 외국인이 있으면 별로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걔 혼자 외국인의 남자면 좀.
그치, 다른 외국인이. 그러니까 그게 좀 걱정이 되는 거지, 나는.
오케이, 그리고 1번
1번 룸메 언니,
이 언니라고 적어.
2번 일하던 언니, 소니 언니,
3번
정민이, 이거 올지 모르겠다.
잠깐. 뭔가 안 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최대한 많이 적어보자.
그런가? 또 누가 올까? 자, 생각을 해보자. 누가 있을까?
생각을 해봐.
인맥이 이렇게 좁습니다, 제가.
4번에서 막혔어. <laughs>
오, 4번에서 막혔어. 이렇게 인맥이 좁습니다.
이렇게 인맥이 좁아요. 나도 다를 게 없지.
너는?
나는 일단 지아 언니 커플 플러스 알파.
응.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니까.
응, 그렇지.
2번은 근데 이 경우에는 자동차 그 주차 문제도 좀 생각은 해봐야겠다.
그치.
그리고 2번에 나의 룸메이트.